오, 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써니.
뽀기예요. 여러분, 지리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칠선계곡에 왔습니다. <laughs> 칠선계곡, 우리나라 삼 대 계곡 중 하나죠.
음, 음.
제주도 삼라계곡, 어, 저기 설악산 천불동 계곡, 그리고 나머지 지리산 칠선계곡. 우리나라 남한을 대표하는 삼 대 산에다가 삼 대 계곡이죠. 저희가 지, 네, 지리산 계곡을 여러 개 다녔는데 우리 칠선계곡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궁금해, 궁금해.
오늘 이번 장마철이잖아요. 오늘만, 우리 특별히 우리 오늘, 오늘만 날이 이렇게 좋아요. 복 받았다.
보호, 보호하사, 그지?
<laughs> 어, 천왕봉까지 못 가고 비선담까지 갈 수 있는 길 한 사 킬로미터 돼요. 왕복 팔 킬로미터 조금 넘었어요. 비선담까지만 시원하게 트레킹, 계곡 트레킹 하고 오겠습니다. 여름에 계곡 트레킹이 짱이에요.
벌써 물소리가 많이 나와, 지금. 엄청 들려, 물소리가.
갑시다. 그리고 저 뒤에 저기도 한번 가볼게요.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계곡 소리 너무 시원하다. 음, 같이 가시죠. 가요!
가요, 출발!
<laughs> 자, 추성계곡 주차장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이십 분.
말을 들어야 돼요.
하천변 절대 걷던 건지 호우 및 태풍시.
제발!
아, 지리산 무섭죠?
어, 무서워. 불로장생.
복솔숲이래요.
어, 서복도 있고.
아, 불로장생을 찾, 지리산을 찾았다고 하, 했다네.
음.
와, 어?
계곡물 봐. 계곡물 봐.
와, 시원하다. 이야. 여러분, 저기, 저기까지 한번 갔다 가볼게요. 칠선계곡 가기 전에. 와, 너무 좋다. 오, 벌써부터 시원하다.
너무 시원하다.
시원하죠?
어, 너무 시원한데. 이 숙소가 다 내린 게 않아?
어, <laughs> 여기까지 왔다 가야 돼. 우리는 여기까지만 약간 맛배기로 보고 갈게요. 지리산 국립공원 칠선계곡 탐방지원센터
정말 본격적으로 갑시다.
갑시다.
아, 여긴 뜨거워요.
뜨겁네.
어,
우리가 상업지구로 쭉 올라왔는데 여기 또 길이 있네요. 와, 진짜 멋있다.
어, 웅장, 계곡이 웅장하다, 그죠?
와, 진짜 웅장합니다, 여러분.
웅장한 맛이대.
어, 와.
아, 웅장하다.
수성주차장에서 영 점 삼 킬로미터 왔죠? 선녀탕까지. 두지동 일 점 이 킬로미터 계속 올라갑니다. 와, 여러분, 이게, 이게 호두예요, 호두. 호두나무입니다.
왼쪽으로 칠선계곡 방향 적어놨죠? 이렇게 가시면 안 됩니다. 좌측 길 있는 방향.
아,
두지동 일 킬로미터 남았네요. 와, 저희가 현위치가 여기죠. 어, 두지동이 마을이 있구나. 여기서 저희는 비선담까지만 갔다 올 거예요. 백무담으로도 갈 수 있네요. 그리고 끊임없이 올라갑니다. 길은 좋은데 다행히 그늘이에요.
어, 그늘
와, 이 낮은 능선을 하나 넘어서 다른 계곡이 칠선계곡인가 봐요.
두지동이네.
이야, 벌써 땀을 우와, 엄청 많이 흘렸어요.
한 바가지 흘렸어요. 오르막이 엄청 가팔랐잖아.
응. 두지동 마을 다 왔습니다. 자, 두지농장 휴게소 영업 안 해요. 두지동 마을인데 영업은 안 합니다. 여기 마을 있는 게 더 신기하지 않아? 여기 쉼터도 있고요. 두지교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아, 물 너무 깨끗해.
아, 저기 산수국 피어 있는 거 봐.
와, 산수국도 피어 있고.
어, 어, 산수국 너무 예쁘다.
와,
야생화자.
어. 자, 여기서 갈라집니다. 오른쪽은 백무동, 오른쪽 백무동.
백무동.
산수국이 많이 피어 있다.
아,
저희는 칠선계곡으로 갈게요.
아, 여기 백무동 가는 거.
백무동 이 점 칠 킬로미터네.
음,
비선담까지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네요.
어, 그림의 떡 천왕봉.
비선 그림의 뜨가 아니라서 오늘 못 가, 힘들어.
<laughs>
오, 여러분 여기도 여기도 호두나무가, 와, 호두 봐, 호두.
아, 호두가 부자다 부자.
와, 여기도 호두가 있구나.
호두 호두 싫어 싫어.
하지마.
아, 내 호두, 내 추자.
오, 시원한 대나무 밭도 있고. 너무 시원한데?
기억소리 예쁘다.
어,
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나봐요.
계곡 물소리 너무 좋아. 이 맛이야 이 맛.
와, 진짜 멋있다.
와, 와, 오기 잘했다.
여러분 짱이요.
와,
우와, 여러분 무서워요. 그래도 한번 볼래요. 어, 어, 흔들거려, 흔들거려. 우와, 우와, 어, 보이세요?
어,
와, 진짜 멋있다.
뽀기!
아, 와! 여기 너무 멋있는데?
뽀기!
어.
니 다리 흔들려서 너 돌아 못 보겠는데. 오! 오, 멋있어.
오, 오, 오!
와, 됐다. 너 눈 왕방울만 해졌어.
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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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언니 흔들리는 것 같아.
아니, 계곡 다리만 해도 충분히다. 오늘 다이다. 그러니까. 예, 칠선계곡 다 내렸다. 좋아요, 좋아요.
가자. 여러분, 여기 딱 너무 멋있지 않아요? 자, 우리 이제 갑니다. 아, 여기 너무 좋아. 계곡을, 계곡을 살짝 보여주기만 하고 좋은 거에 힘들만 하면 계곡 보여줘서 힘 쫙 나게 했다가
숨바꼭질을 잘하네요, 칠선계곡.
밀당에, 밀당을 너무 잘하는데 칠선계곡.
숨바꼭질을, 그죠?
계곡이 험해서 그런지 계곡보다는 계곡 옆길을 많이 올라가요.
험하지?
네.
아주 위험할걸.
위험해서 그럴까 봐요.
어.
아, 여기 지리산 비 많이 오면 엄청 위험하거든요.
낙서 위험도 있고.
쉼터가 나옵니다. 여기서 커피 한잔 하고 갈게요. 잠시 오 분 쉬어가는 타임.
어?
와, 좀 쉬어야 돼.
어.
너무 땀을 많이 흘려서 그래.
어. 어.
저 커피 한 잔.
어, 맛있겠다.
음! 와, 진짜 시원하다.
역시 지리산은
와, 커피를 막걸리 맥주 마시듯이 마시네.
시즌수가 짧든 길든 지리산은 지리산이야.
어우, 칠선계곡 만만치 않아요. 커피도 마셨으니까 가봅시다.
어, 좋아요, 좋아. 가자, 갑시다.
오, 저기 옛날에 막걸리도 팔고 했나봐요.
아, 운치 있다. 아,
요즘은 이게 이제 안 되겠지?
코로나 때문에 안 됐을걸.
모르겠어요.
재밌는 길이에요.
여러분, 여기 봐요, 여기. 여기, 여기.
어, 어디, 여기 봐.
아니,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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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너무 예쁘잖아.
아, 미니 폭포네.
어.
어,
비선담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우리가 추성에서 이 점 사 킬로미터 왔다 돼 있네요. 근데 실제로는 조금 더 왔죠.
말을 하세요.
여기 원시림 그 자체입니다. 원시림. 와, 이러니까 봄이 살만하지. 이야,
어?
여러분, 비선대 다리부터 저기 선녀 계곡 폭포까지 그냥 숲길에 숲길, 숲길입니다. 계곡길 아니에요.
숲길 트레킹도 하고 계곡도 하고 괜찮아.
어, 칠선 계곡이라고 왔는데 칠선 숲속길 트레킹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옆에 계곡, 시원한 계곡 바람이 불어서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너무 시원해.
뭐 길도 나쁘지 않고.
완전 좋은 계곡이.
예, 이제 계곡이 가까워지고 있어요. 드디어 계곡이 보입니다. 계곡이 보여요. 너무 멋있는 계곡입니다. 여기가 선녀탕이랍니다. 일곱 선녀가 여기서 목욕을 했다나요? 우와, 선녀탕까지. 야, 천왕봉 육 점 삼 킬로미터. 해발 육백이십 미터라고 그러네요.
와,
진짜 삼대 폭포 같아요.
와, 진짜? 물 수량 좀 봐. 우리 소리가 묻혀.
와, 진짜 멋있습니다. 와, 여기 너무 멋있어요.
그냥 앉아 놀아야 돼.
짱이다. 여기 앞에 봐봐요. 원시림 그 자체다. 원시림. 새끼 봐봐. 저희는 비선담까지만 가도. 오. 아! 폭포, 폭포! 오! 어?
저기는,
저긴 아무것도 아니야. 저 위에 봐봐. 여러분, 저 위에 봐봐요.
저기는, 저기는 쌀떡 선녀. 여기가 고참선녀.
여기는 고참선녀래요. <laughs> 와, 여기, 여러분, 여기 쏘는 진짜 무섭다.
고참선녀들이. 여기는,
깊이가 너무 무서워 보인다.
여기는 고참선녀들. 아, 이름 정말 잘 짓다, 선녀탕.
우와. 어.
여러분, 여기 봐봐요. 깊이 봐봐요. 와,
여기 애기들 나면 여기 어른들 하는 거.
와, 여기 정말 위험하겠는데?
어.
와, 진짜 끝내준다.
와, 시원하다, 시원해. 우, 너무 시원해. 와, 와, 너무 좋아.
와,
와, 멋있다. 와, 너무너무 멋있다. 이것도 뭐야?
너무 좋다. 여러분, 계곡 소리가 너무 큰데, 그죠?
너무 열어.
와, 이 칠선 계곡이 저희가 다른 일반 지리산 계곡보다 그 뭐라 해야 되나, 웅장함이 더해요.
너무 매력있다, 너무 매력있어. 어.
와, 스케일이 크다고 해야 되나?
몇 개 없어도 각인이 딱 되는.
네, 막 계곡을 막 타고 올라오진 않았는데,
아, 꽂힌다 해야 되나?
네, 와, 멋있는 데 너무 많아. 칠백십이네.
선녀탕보다 더 깊다. 우! 오, 색깔 봐!
여러분, 여기가 비선담입니다. 다 왔어요.
용이 나오는 것 같아.
와, 무섭다, 무서워.
어, 어제 비가 와가지고 희망이 많아지고.
어. 여러분, 우리는 비선담 다 왔는데 여기까지가 우리 목표예요. 더 이상 못 가요. <laughs> 가고 싶어도 다음에 꼭 예약을 해가지고 올라가고 싶긴 한데 현에는 여기까지만 갔다 올게요. 와.
저봐, 밑에 보이고 거꾸로 찍어볼까? 오!
오.
비선담.
뽀기! 뽀기, 야, 오면 안 돼!
여러분, 저기 봐봐요. 저런데 어떻게 가? 무서운데.
여기가 맞물려 있지가 않은 것 같아.
와,
따로 있잖아. 따로따로 떨어져서 움직이는 느낌이라 미안, 위험해서 안 돼.
위험하기보다 무섭지.
나만 재밌는 걸로.
어, 알았어. 무서운 출렁다리예요. 저희는 다시 갑니다.
나는 좋아요. 잘 타는데. 오, 오, 땀 오.
자, 다시 다리 지나갑니다. 아, 지금 봐도 좋네. 이야, 진짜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죠?
너무 시원해요. 아, 가기 싫다.
아, 가기 싫어서 걸음이 봐봐.
자, 다시.
가기 신계경.
아, 멋있죠? 갑시다. 여러분, 이제 다 내려왔어요. 시간 몇 시야? 두 시 삼십오 분.
시계 없어요.
많이 걸리긴 했네.
신났.
많이 놀아가지고. <laughs> 여러분, 키로수는 여기 추성 주차장까지 왕복하면 팔 점 오 킬로미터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아, 신났다.
팔 킬로미터보다는 훨씬 길어요. 응, 팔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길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계곡을 타고 가는 거는 얼마 안 돼요. 정말 조금. 응. 비선대, 선녀폭포에서 비선대 그 잠깐 사이를 계곡을 타고 가고, 거기가 아니면 그 밑에 무슨 폭포더라?
근데 그 조금이,
칠성폭포, 칠성교인가? 거기 부지 마을 지나서 거기 잠깐 폭포 보고.
어, 근데 그것만 해도요, 보상이 충분히 돼요. 와, 너무
아, 진짜 멋있어.
갈만해요.
그 폭포 좋습니다. 웅장한 맛이 있어. 우리가 물이 많을 때 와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좋더라고.
아, 너무, 너무 좋아요. 폭포 소리가 엄청 우차.
지금도 울음차죠? <laughs> 우리 다음에 또 시원한 계곡 아니면 그냥 산.
아, 저 아무거나 다 좋아요.
어쨌든 다음,
갈 수 있으면.
다음 산에서 만나요. 뿅! 뿅!
바이.
바이!